나라를 망치는 새끼라고. 이게 오죽했으면 현대차에서 돈 뿌려갖고 이런 방송들 찍게 했겠냐고. 아니 혹시 간첩이세요 이랬다고. 내가 봐서는 간첩이 맞아. 중국 간첩이 전기차 협회장 하고 있어요. 다음에 이 새끼 만나면 저도 같이 만나게 해주세요. 기싸대기를 쳐날리게 이 씨발 새끼가. 중국산 차가 한국 수입차 이라고 남들은 다 막는다는데 권수 이거 최근에 했어요 이거. 예, 이 얘기를 왜 했냐? 이 말 저 말 하는데 결론은 중국차에 관세 매기지 말자는 거예요. 비야디가 수출하고 싼 가격, 이거는 이제 중국 공산당이 보조금을 이빠이 주기 때문에 그 상계 관세를 물리는 게 세계적인 흐름 아닙니까?
음. 그렇죠.
미국, 캐나다는 백 퍼센트 물리고 유럽은 지금 뭐 최고 사십, 사십구 퍼센트, 뭐 사십팔 퍼센트인가 뭐 이렇게 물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그 조사를 들어갔어요. 조사를 하고 그 상계관세를 물리려고 하는데 권순우가 앞장서 갖고 세금을 물리지 마라 하는 방송을 이거 지난주에 한 거예요, 이거. 예, 예.
빼도 박도 못하는데 이건 너무 정확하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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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얘가 그 저기 제가 열심히 얘기해갖고 이제 중국 그 배터리 보조금 이제 엘에프피 보조금 이제 반값 주고 하는 거 이제 올해 초에 통과시켰잖아요.
네.
그때도 이 새끼가 반대했다고. 반대하는 얘기를 하려고 하다가 정영진한테 까이고 입 닥쳤다고. 중국도 바보가 아닌 이상 보복 때리겠지. 제이의 마늘파동 터지는 거. 이게 겁주기잖아요. 이렇게 겁을 주니까 이런 댓글이 달린단 말입니다.
음.
참 답답. 테슬라 차 올라간다고 중국산 수입 규제를 하면은 국민이 어떻게 생각할지가 고민이라고. 이건 뭐 완전 친중 방송이네. 크크.
음.
중국산 자동차 들어와서 우리나라 자동차 그리고 이차전지 무너지면 어떻게 할지를 고민해야지. 그죠?
네.
예, 중국산 들어, 예, 중국산 들어오면 우리는 다 망하니까 전기차, 이차전지 주식 빨리 팔자 라고 얘기하는 게 그 정상이 아니죠.
그쵸. 이거죠. 네.
그거는 중국놈 좋으라고 하는 얘기 아닙니까?
명확하게.
이게 명확하게 지금 삼 퍼센트에서 그 분위기를 계속해서 몰고 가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부터. 시발 새끼들이요. 이 새끼, 이 새끼들이 제일 악질이야. 이 김동완이 이 새끼가 제일 악질이야, 보면. 브이오씨냐? Voice of China냐? <laughs> 진짜. 아유, 참. 이 얘기가 나온 게 이것 때문에 나온 거라고요. 중국 비야디 상계 관세 조사 가능성을 시사했다.
음.
기업 신청 때 이제 해보겠다는 건데 누가 기업이겠습니까? 신청한 기업이 현대차고요. 아니 중국 쪽으로 해갖고 불공정하게 경쟁하니까 상계관세 우리도 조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 현대차에서 얘기를 하니까 아 그래 해볼게.
네네.
이 얘기를 하니까 중국이 뭐라고 얘기했냐. 한국이 중국 전기차 반보조금 조사를 움직임이 있는데 너 조사하면은 어둠이 드리울 것이다 라고 중국이 협박하고 있어요 지금. 이 협박을 동조하고 있다고 이 씨발 새끼가. 에스비에스 뉴스에서 이러다 중국이 다 뺏겨. 아우디 비엠더블유마저 줄줄이 시장. 중국 전기차 되게 위대하다. 우린 포기하자. 이런 분위기를 계속해서 겁주기 몰아간다는 거죠.
이유가 그 상계관세를 이빠이 때렸잖아요. 이때도 한국 언론에서 이거는 통과되기 어렵다, 중국이 하고 유럽하고 막 반대되는 얘기, 통과하기 어렵다 막 이런 거를 막 엄청나게 보도를 했어요.
네.
근데 실제로 이유에서는 통과가 돼서 관세를 물리고 있단 말입니다. 물리니까 어떻게 되냐? 중국 전기차 십일월 수출액이 사십이 퍼센트 급감했다는 거죠. 어, 뭐 당연하죠. 가격이 올라가니까. 그 전에 이게 중국 전기차가 유럽에 막 수출되고 했던 게 저렴한 가격. 저렴한 가격은 중국이 보조금을 정부에서 이빠이 지원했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런 내용들을 일체 얘기 안 하고 삼프로나 그 다음에 슈카나 뭐 모카나 이런 애들이 중국 차는 가격이 굉장히 좋아갖고 유럽 시장을 석권하고 있고 막 이런 얘기를 한 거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친중 매국노죠, 걔들이. 사십이 퍼센트 급감해서 아, 우리도 이거 따라하면 되겠네. 미국도 했고 캐나다도 했고 이유도 했는데 한국이 못할 일이 없잖아요.
음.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예.
당연히 해야 되는데 거기에 김필수가 뭐라고? 중국산 전기차 상계관세 부과 독이 될 수도 있다.
아유.
이 똑같잖아, 이 새끼. 이거 똑같잖아.
네.
씨발 새끼들이라니까, 이 새끼들은. 이 새끼들은 진짜 국가보안법, 간첩법을 만들어갖고 간첩법에 따라서 다 처벌해야 돼, 이 새끼. 이 새끼도 그렇고 특히 이 새끼. 과연 우리 정부가 중국산 전기차의 상계관세 부과가 가능할까? 공산당에서 이런 식으로 써라라고 지령을 받아서 그 지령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게. 요소수 정도가 아닌 치명적인 칼을 휘두를 무기가 너무나 넘친다. 이게 급죽이죠, 그죠? 전기차 하나로 인해 전 경제와 산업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 전략적 방법을 중국이 몇 가지만 운용해도 우리나라는 버티기가 어려울 것이다. 권순우가 얘기하는 그 맥락하고 지금 동일한 맥락을 지금 김필수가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중국이 보복하면 우리가 크게 다치니까 중국한테 까불지 말자. 알아서 꿀자. 알아서 중국의 속국이 돼서 똥꼬나 빨면서 살자. 이런 얘기를 지금 김필수도 하고 권순우도 한다는 거예요. 곰곰이 생각하고 진행해야 하는 과제다. 불법적으로 중국 정부의 비호를 받아서 성장한 중국산 전기차와 배터리가 우리 경쟁 모델 대비 극히 낮은 가격으로 공략한다면 우리의 시장은 일부 내줄 수 있을 것이다가 아니고, 불법적으로 중국 정부의 비호를 받아갖고 낮은 가격으로 중국산 전기차 배터리가 우리나라에 오면 우리나라가 우리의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 그에 합당한 만큼의 상계관세를 물리는 게 독립되어 있는 국가가 당연히 해야 될 행동이라고요. 거기에 당연히 국민으로서 지지하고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성원하고 이래야지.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중국한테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작정한 거하고 이게 뭐가 다릅니까 이게. 중국하고 싸우면 우리가 지니까 중국한테 나라를 갖다 바치자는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이 씨발 새끼가.
예.
야 이 새끼야, 네가 을사오적하고 뭐가 다르냐 이 새끼야. 이거야말로 이완용 아닙니까? 이완용, 이완용. 이 새끼가 이완용이잖아. 이완용. 너가 이완용이라고 이 씨발 새끼야. 을사오적 새끼야. 이미 중국산 전기버스가 그렇게 된 사례. 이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잘못된 사례 아니야. 문재인이가 중국몽 해서 중국산 전기버스가 대한민국에 쫙 깔리게 만들어갖고 그 돈을 갖고 중국이 기술 개발해서 지금 우리하고 경쟁하고 지금 이런 거 아니냐고. 에프티에이나 더블유티오 등에 어긋나지 않을 정도로 전기차 보조금 등에서 엘에프피 배터리 등의 에너지 밀도와 환경성 계수 등으로 낮은 보조금을 받고 있으나 가격적 차이는 크게 나지 않는다.
가격 차이가 크게 안 나면 중국 배터리는 안 팔린다고. 실제로 이게 통과되고 나서 중국산 배터리가 확 덜 팔리고 있잖아. 어디서 야부리야 이 새끼가. 다음에 이 새끼 만나면 저도 같이 만나게 해주세요. 기싸대기를 쳐날리게 이 씨발 새끼가. 어디 친중 매국노 새끼가 얼굴을 많이 내놓고 거리를 돌아다녀 이 씨발 새끼가. 이 새끼가 내란죄고 이 새끼가 외환죄야. 활동을 하고 돌아다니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이 미친 거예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상계관세 등도 있으나 앞서 언급한 것과 같이 공매하는 무기가 있어. 이게 급죽이잖아요. 어. 뭐 상계관세 지금 미국, 유럽도 다 하고 있는 거라고. 세계적인 흐름이잖아. 세계적인 글로벌 스탠다드 아니야. 하면 공매하는 게 아니고 중국 놈만 망하는 거지. 왜 한국이 공매를 하냐고. 중국 새끼들은 어차피 대한민국 물건 하나도 사주지도 않아. 어? 사주지도 않는데 망할 일이 뭐가 있냐고. 이 새끼가 전기차 전, 전문가 김필수가 팔월 달에 그 불났을 때 그 개지랄 개지랄 들었던 그 김필수 아닙니까? 이 새끼는 자동차 관련 인지도는 학술 연구 활동 없이 협회 활동, 방송 활동으로만 쌓인 거잖아요. 방송에 자꾸 얼굴 비치니까 아 그래 전문가구나 이렇게 된 거고, 협회는 지가 지 돈으로 만든 거고, 김필수는 특히 자동차 관련 뉴스에서 인터뷰 형식으로 많이 활동하는데 특별히 자동차 전공이 필요 없이 그냥 자동차에 별 관심 없는 일반인도 충분히 알 수 있는 뻔한 얘기들을 하는데 초빙되는 경우가 많고, 본인의 전공은 전기공학이라고 배터리하고 아무 관계없는 전공이라고. 너 전공이 자동차 수리하냐 이 새끼야. 이렇다 보니 자동차 분야를 타 전공자의 시각에서 지속적인 연구와 논문 등의 근거 없이 예측하고 분석하는 것은 오류가 일어날 여지가 충분. 당연하지. 카센터 전문가니까 이 새끼야. 차나 제대로 고치라고. 전기차 협회장이라는 위치에 있으면서도 전기차에 대한 지식이 전무하다. 최근 인천 청라동 전기차 화재 사고로 인해서 전기차에 대한 인식이 나빠지자 김필수 교수는 전기차 화재를 줄이기 위해서는 과충전을 막기 위해 전기차 충전량을 구십 퍼센트로 제한해야 한다는 주장을 펼치고 있다. 이 새끼 때문에 이게 얼마나 지금 나라가 혼란에 빠졌는지 몰라요 이거 진짜. 전기차 보급을 추진하고 이미지 개선해야 할 전기차 협회장의 자리에 있으면서 정바처럼 전기차 혐오를 죽이고 있다. 나라를 망치는 새끼라고. 이게 오죽했으면 현대차에서 돈 뿌려갖고 이런 방송들 찍게 했겠냐고. 모토라인에서 아니 혹시 간첩이세요 이랬다고. 내가 봐서는 간첩이 맞아. 너 간첩이야. 중국 간첩이라고 이 새끼야. 중국 간첩이 전기차 협회장 하고 있어요. 전기차 협회장 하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라고. 이 새끼가 오세훈 선거 캠프 고문이었어, 고문.
아!
그래서 서울시에서 이 말도 안 되는 이 정책을 밀어붙였던 거라고요, 이게. 내가 오세훈이 팔월 달에 개쌍욕한 게 그냥 괜히 개쌍욕한 게 아니야. 이런 흐름을 빤히 보이니까 내가 개쌍욕한 거라고. 그 오세훈이가 앞장서갖고 대통령 탄핵에 찬성한 거 아니야. 부정선거 얘기하니까 갑자기 빡 돌아갖고 대통령 탄핵해야 된다라고 나섰던 게 바로 이런 맥락이라고. 이런 맥락. 이렇게 시끄럽게 한 장본인 김필수하고 서울시장은 이거 감사해야 된다고 이거 진짜. 미친 새끼야 이거. 이 새끼하고 오세훈이는 미친 새끼라고 이거 진짜.
이런 새끼가 서울시장 하고 있으면 어떡하냐고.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인 이 자동차 유튜버 모카. 요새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모카는 모택동 카센터의 줄임말인가. 중국 자율주행 놀라운 연속 타보고 할 말이었습니다. 중국차가 미친 듯이 몰려온다. 맙소사 이 차도 중국산이었어. 가장 이제 적극적으로 투철하게 공산당의 똥꼬를 빨아주기 위해서 앞서는 새끼가 모카고, 이 새끼가 삼프로에 출연했던 게 다 그런 맥락이에요. 다 그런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새끼가 중국 공산당을 그렇게 똥꼬를 빨아준 결과 빌리빌리라고.
<laughs> 네.
이거는 아무나 못 들어가요. 중국 정부에서 허락해줘야 이 빌리빌리의 이 유튜브나 뭐 이런 콘텐츠를 올릴 수가 있거든요.
빌리빌리가 뭐죠?
중국산 유튜버입니다, 빌리빌리가.
아하. 국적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나라를 왜 팔아먹습니까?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나를 팔아서 그 니 배터리를 불리니까 그래, 배 따뜻하고 좋더냐, 이 새끼야? 어? 개자식들이야, 하여튼. 이게 슈카잖아요. 충격적인 가격으로 유럽을 뒤덮은 중국산 전기차. 아까 얘기했던 그거 아닙니까? 충격적인 가격인 이유가 중국 공산당의 그 불법적인 보조금 때문이라고요. 그래서 이유가 사십이 퍼센트 지금 관세를 물려서 십일월 달에 사십이 퍼센트 수출이 확 줄었다고. 그 얘기는 절대 안 한단 말이야, 슈카는. 슈카가 대한민국의 이제 출산율이 문제다, 출산율이 너무 저하됐다, 얘기나 죽어라고 해서 또산율이라는 이름까지 얘가 붙었는데 이십사 년에 드디어 출산율이 상승했어요. 출산율이 상승한 거는 절대 얘기는 안 한다고.
그렇게 열심히 봤으면 당연히 반등도 얘기해줘야죠.
예, 예, 예.
출산율, 결혼율 다 올랐습니다. 맞아요.
예, 예, 예.
이런 거는 아무도 제대로 얘기 안 해요.
절대 얘기 안 한다고, 이 슈카, 이 씨발 새끼는. 그러니까 슈카가 서울시 홍보대사, 금감원 홍보대사인 겁니다. 무슨 얘기죠? 서울시 금감원 뒤에 중국 공산당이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중국의 위대함에 꿇어라. 겁주기. 마이웨이 중국 전기차 무릎 꿇은 자동차 광고. 현대차 테슬라 긴장에 이천만 원대 전기차 온다. 열 대 중 일곱 대는 made in China. 질주하는 중국 전기차. 모든 언론에 도배되고 있어요. 자동차 유튜브 중에 딱 한 명. 이분만 독일차도 우습게 보는 중국, 중국 자동차가 정말 대단한가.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그런 거 전혀 아니라는 거죠. 배터리 쪽으로 넘어와서 중국 공세와 chasm의 진퇴양난 K전기차 K배터리. K배터리 복병 만났다. 중국 씨에이티엘 압축 엘에프피 배터리 눈길. K배터리 점유율 십 퍼센트로 하락하나 삼 년 만에 삼십일 점 칠에서 이십이 점 이. 한국 배터리가 위험한. 트럼프 기한의 탄핵 정국까지 네오 위안에 빠진 K배터리. 중국 배터리가 경쟁에서 밀려갖고 한국산 배터리가 계속해서 힘들고 있다는 기사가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고 있어요. 이거가 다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여러분들은 다 개돼지고 가축이니까 여기 다 영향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 주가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갈라치기. 미국하고 한국하고를 사실 갈라야 되는데 미국을 바로 공략하기는 버겁기 때문에 그 중간에 일본을 공략하는 거예요.
네.
예.
아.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하면 일 년 안에 우리 해역 온다. 이 내용이 누구 내용이냐면 중국 연구진이에요.
중국 연구진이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에
중국 연구진이 한국과 일본을 가르기 위해 갖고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하면은 <laughs> 일 년 안에 우리 해역 온다는 가짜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고, 그 가짜 연구 결과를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에 이렇게 대대적으로 보도했었다는 겁니다. 이게. 일본이 방류를 시작하면 일 년 안에 오염수가 우리 해역에 안 와! 안 왔잖아! 일 년 동안 일조 오천억을 들여갖고 열심히 방사능 조사했는데 단 하나도 안 나왔잖아. 일조 오천억만 날렸잖아. 십 년 뒤에는 태평양 전역으로 퍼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게 베이징의 김지성 특파원이 보고한 거라. 아, 이게 미친 거죠, 이게. 언제부터 나왔냐면 이재명이 중국 싱하이밍 대사를 만난 그 자리에서부터 우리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갖고 일본을 막 공격하자 합의를 본 게 그 자리에서 이게 결정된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게. 뭐 때문에 만났냐 하면 후쿠시마 공동 대응하려고 만난 거예요. 중국 애들이 이렇게 토스해주면 이재명이 스파이크 때리려고. 거기에 놀아났다고 민주당 지지하는 이 멍청한 개돼지 가축 같은 인간들아, 여기에 니들이 놀아난 거라고. 어? 알아? 중국 공산당에 장난질에 니들이 놀아난 거라고, 이 멍청한 새끼들아. 니들은 밥 먹을 자격이 없는 애들이야. 어? 중국 공산당이 주는 꿀꿀이죽이나 처먹으라고. 일본하고 관계를 흐트려 나갔고 한미동맹을 와해하려고 했던 행동이라는 겁니다.
네.
초안전의 일환이었다고요. 홍사훈이가 윤석열이가 친일정부라서 칠강구를 독식하려는 일본에 대해서 아무 말을 안 하고 있다. 그거를 지속적으로 막 얘기했어요. 하다가 그래서 네가 원하는 대로 한국하고 일본하고 칠강구에 대해서 다시 얘기를 재개하게 되면, 그러면은 진짜 칠강구가 내가 걱정돼서 한 사람이라고 하면 누구보다도 그 사실을 환영하고 대대적으로 사람들한테 막 알리기 위해서 자기 방송에서 노력하고 방송을 편성하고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안 했다고 입국 딱 하고 있다고 이 씨발 새끼가. 네가 원하는 대로 이 새끼야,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칠일 날 한국과 일본이 칠강구 개발회의를 삼십구 년 만에 개최했다고 이 새끼야. 왜 얘기를 안 하냐고 이 씨발 새끼야. 어? 네가 칠강구한테 뭐 그렇게 관심 있어서 이 새끼야 이걸 얘기한 거야 이 새끼야. 일본하고 관계를 흐트려갖고 중국 똥꼬나 쳐빨려고 얘기한 거지 이 씨발 새끼. 안 그래? 이 개자식이라니까요 이 새끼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내려오면 한일 칠강구 공동개발 물 건너갑니다.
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중국 새끼가 여기 눈독 들이고 있다고 중국한테 칠강구를 갖다 바치게 된다고. 아 진짜로. 동해 그 유전 있잖아요. 대왕고래 파는 거, 그거 개발하는 거, 그거 반대하는 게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중국 애들이 반대하는 거예요. 중국 시진핑이.
이런 씨발 새끼들이 어딨냐고. 이런 매국노 새끼들이 어디 있냐고. 천하에. 국가보안법 간첩법으로 다 쳐내야 되는 인간들이라고. 한결같이 다. 일본을 무너뜨린 전략, 한국을 겨냥한다. 삼 프로가 저를 직시해가지고 막 공격했던 그날 방송한 내용이에요, 이게. 삼 프로가 저를 처음 거론했던 날. 그날 이 방송을 했는데 이 날이 이영수가 삼 프로에 첫 출연한 날입니다. 이거 이후에 삼 프로에서 이영수를 막 밀어줘갖고 이영수를 에이치에스엘 파트너스 만들어갖고 오프라인 강좌 수십만 원짜리 팔고 해서 돈 벌게 만든 그 시초가 된 게 이 삼월 육일인데 이 방송을 왜 했느냐. 사월 이십칠일 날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여기에 초치기 위해서 이 씨발 새끼가 이 방송을 한 거라고. 미국이 일본을 공격해서 이제 그래서 일본을 무너뜨렸다 하는 그 맥락. 그러니까 한국도 미국이 한국을 도와주는 것 같지만 사실은 도와주지 않고 미국이 한국을 이용만 하고 버릴 거니까 한미동맹 하면 안 되고 중국하고 친하게 지내야 된다 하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새끼를 섭외해서 그 얘기를 한 거라고 이게.
우리는 뭐 플라자 합의가 굉장히 일본을 망가뜨렸다고 생각하지만 그 앞에 전초전이 미일 반도체 협정이었거든요.
예.
그게 사실 지금처럼 말도 안 되는 조건들이었어요. 일본의 반도체 펀더멘탈이 워낙
미일 반도체 협정 때문에 망했다. 한미 반도체 협정을 지금 체결하고 하려고 하니까 그걸 체결하면 안 된다. 그 얘기를 하려고 이 새끼를 부른 거예요. 전자신문 기레기 출신 이영수 이 새끼야. 네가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 새끼야. 몇 살이었는데 이 새끼야. 내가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때 그 다음에 이천 년대 초반에 반도체 장비 담당 애널리스트기 때문에 그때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가면서 일본의 반도체들 다 때려잡는 걸 내가 직접 눈으로 목격한 사람이라고 이 새끼야. 그때 내가 반도체 장비 담당 애널리스트하고 그때 너 뭐였어 이 새끼야. 나이도 어린 놈의 새끼가 어디서 거짓말이나 쳐하고 이 새끼가. 미국의 경제적 협력을 막기 위해서 반도체나 이차전지, 아이알에이 같은 그런 것들을 막는 게 중국 공산당의 국익하고 직접적으로 직결돼 있고 그 역할을 가장 앞장서서 한 새끼들이 삼 프로라는 겁니다.
예.
아. 그래서 삼 프로는 아이알에이 관련해서 단 한 번도 좋은 적 얘기한 적이 없고요. 지금은 주지만 나중에 안 줄 거다든지 뒤통수 칠 거라든지 이런 얘기를 지속적으로 한 데가 삼 프로예요. 김동완하고 권순우하고 그리고 이 새끼라고 이 새끼. 이 새끼가 이거 해갖고 나라 팔아먹어갖고 돈 번 새끼라고 이 새끼가.
나라 망하기를 고사를 지내는 사람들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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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라고 하시네요.
을사년에는 나라 팔아먹은 놈이 다섯 놈밖에 없었던 거잖아요. 그 을사오적인데.
네.
이천이십오 년 을사 때는 이게 오적이 아니고 오십적, 오백적, 오천적이나 돼. 넘쳐난다고 이런 새끼들이 한둘이 아니라니까. 이게 이제 일본에서 실제로 이제 그 현업에 있었던 분이 일본 반도체가 왜 망했느냐 하는 내용을 쓴 책이에요. 일본 반도체 몰락은 팔십 년대가 아니라 이천 년대 초반에 망한 거고요. 두 번째, 모노츠쿠리, 이쇼 겐메이가 원인이라고 돼 있어요. 반도체를 너무 예술적으로 삼십 년 전통의 일본 라면집 라면을 국물을 우리듯이 그렇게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해갖고 만든 거예요. 이 반도체를 갖고 컴퓨터를 만들면 오십 년, 백 년 써도 끄떡없는 거예요.
그런데 컴퓨터는 두 해, 세 해만 지나면 신기종이 나와갖고 과거 거는 다 쓸모없어 갖다 버린단 말이야. 그런데 왜 반도체를 오십 년, 백 년 가는 반도체를 왜 만들고 있냐고. 그래서 망했다는 겁니다. 모노츠쿠리 이쇼겐메이 때문에 망했다. 훌륭한 품질의 것을 만들면 알아서 팔리는 게 아니고 팔릴만한 스택을 싸게 만들어야 팔리는데 너무 최상의 품질만 가다가 원가 경쟁에서 삼성전자 같은 회사들하고 경쟁에서 지쳐서 망했다 하는 게 일본전자 반도체 대붕괴. 일본 사람이 쓴 책이라고. 여기 어디에도 팔십 년대 일본하고 미국하고 반도체 협정 이런 얘기는 없어. 없다고. 나도 처음 듣는 얘기야, 그런 얘기는. 아까 팔십 년 얘기했잖아요. 팔십 년대만 해도 엔이씨, 도시바, 히타치 팔십팔 년에 여기가 다 일 등이었어요. 육 등 후지츠, 팔 등 미쓰비시, 구 등 미쓰비시. 삼성전자는 천구백팔십팔 년 이름도 없었다고. 팔십 년대 한미 반도체 협정 때문에 망했대잖아, 이영수가. 이게 대놓고 사실을 왜곡하는 거지. 얼마나 삼프로하고 여의도에서 이런 거를 왁구를 짜서 막 얘기를 많이 했으면 실제 한국 반도체 산업협회 안기현 전무라는 분이 우려 안 해도 되는 걸 우려하는 겁니다 라고 나와서 방송을 했겠냐고요.
네.
한국 반도체 산업협회 안기현 전무가 더 전문가겠습니까? 아니면은 전자신문 기레기 따위가 더 전문가겠냐고. 이 새끼보다 반도체 장비 애널리스트 했던 내가 훨씬 더 전문가고, 그 다음에 나보다도 이분이 훨씬 더 전문가라고.
지금 언론에서 나온 그런 우려들이 너무 좀 약간 과하다고 생각하시는
그 우려 안 해도 되는 걸 우려하는 거야.
우려 안 해도 되는 거를 우려하게 방송을 지속적으로 한 게 삼 퍼센트예요.
미국이 그 치포를 만든 배경에는 그러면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중국을 반도체 산업에서 축출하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아. 아이알에이를 만든 이유가 뭐죠? 중국을 이 차 전지 전기차 산업에서 축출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축출되면 누가 좋죠? 우리 대한민국이 좋아요. 우리한테 같이 잘하자고. 야, 우리가 지원해줄게. 우리 같이 힘 합쳐갖고 중국하고 싸워서 이기자. 니네들 우리가 키워줄게 하는데 거기다 가서 저기 키워준다는 거 거짓말이다. 믿으면 안 된다. 저기 거짓부렁이다 라고 지속적으로 얘기하는 게 삼 퍼센트라고. 미친 새끼들이라니까, 이 새끼들은 진짜. 미국 아이알에이법에 열받는 나라들 더블유티오 위반해서 아이알에이 관련해갖고 이 새끼가 막 쌍욕하면서 방송했던 거예요.
오, 어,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모른다고 용서되는 자리가 아닌데 알이 백부터 알아봤다면 진짜 다 달라요. 김프로님 말씀이 백 번 옳습니다. 한데 우리나라 대통령이 아무 생각도 없고 무능한 사람이. 무슨 얘기냐면 이 아이알에이 규정에 따라서 보조금을 받는데 현대차가 미리 대비가 안 돼서 갖고 보조금 못 받았어요. 그 관련해서 윤석열 탓을 한 거야, 이 씨발 새끼가. 근데 사실 미국이 아이알에이법 관련해서 준비가 하나도 안 됐던 거는 이 새끼 때문이라고. 공영운 이 새끼. 아이알에이법 통과되고 하면은 미국에 공장 지어야지 보조금 받고 이런 거를 이 새끼가 얘기를 안 했어. 얘기를. 정부 쪽에도 이 새끼가 그 얘기를 안 했고 현대차 그 정의선 회장한테도 그 얘기를 안 했어요. 그래서 이 새끼가 잘렸다고 잘려갖고 민주당에서 국회의원 한다고 출마하라 그랬다고 이 새끼가. 이준석이가 얘기해갖고 얘가 국회 못 된 거잖아요. <laughs> 그랬던 삼 프로가 이젠 대놓고 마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경제 프로여서 우리는 정치하고 중립이야 이런 신용을 하다가 비상계엄 사태가 터지니까 이젠 대놓고 야, 나 중국 편이야, 나 민주당 편이야 대놓고 이런다. 박지현이 분석한 대구입니다. 김민석의 예언 개헌 목적은 이건 백만 뷰 찍었고요. 보수는 끝났습니다. 개혁신당 이준석. 이 법 통과되면 국장 복귀는 진흥손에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상법 얘기예요. 어. 야, 이 씨발년 하고 삼 프로가 주가 올리려고 상법 얘기하겠냐고 이 새끼들아. 좀 대가리가 있으면 좀 생각을 하라고. 한투야 씨발 새끼야. 처신 똑바로 하라고.